최대 공약수와 그 활용의 세 번째 시간, 어, 일 번 문제부터 차근차근 오늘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중 두 수가 서로 소인 것은? 서로 소에 대한 정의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서로 소라고 한 것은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일인 수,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수를 최, 서로 소라고 우리는 말을 하죠. 그러면 일 번부터 최대 공약수가 일만 되는 수는 어떤 수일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칠과 이십팔. 먼저 최대 공약수를, 어, 약수를 먼저 구하는 게 순서가 되겠죠. 칠의 약수는 일과 칠, 이십팔의 약수는 일, 이, 그 다음에 사, 칠, 다음에 십사, 이십팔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최대 공약수가, 아, 공약수를 먼저 구해 봅시다. 일과 또 칠 이렇게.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칠이 되겠군요. 그렇죠? 여기서는 최대 공약수가 칠이므로 서로소가 안 되겠죠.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가 일이어야 하므로. 이 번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십오. 여기서 최대 일단 공약수를 구해보죠. 공약수는 일, 여기도 일이고, 그 다음에 같은 게 없죠. 어, 그러면 공통인 약수가 일밖에 안 되는군요. 그래서 바로 이 번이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수이므로 이 번이 바로 팔과 십오가 서로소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서로소가 어떤 것인지 알겠죠? 이왕 한 것 삼 번 문제 또 해보죠. 이십삼의 약수는 일과 이십삼 이렇게 되겠죠? 육십구의 약수는 일, 이십삼, 육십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일이 공약수가 되겠고 이십삼도 공약수가 되는데 그 중에서 최고 큰 공약수가 최대 공약수죠. 아, 이 삼 번에서 최대 공약수는 이십삼이므로 서로소가 안 되는 것입니다. 사 번도요. 약수 일, 이, 사, 오, 십, 이십. 그 다음에 이십오의 약수는 일, 오, 다음에 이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일, 일이 공약수, 또 오, 오가 공약수예요. 그렇죠? 그러므로 최대 공약수는 오가 되겠죠. 그래서 사 번도 서로소가 안 되는 것이고요. 오 번은요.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겠고요. 십팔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구, 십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공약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일, 또 이, 또 삼, 그리고 육 이렇게요. 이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가 육이죠. 이것이 최대 공약수이므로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가 일이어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오 번도 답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이해하셨죠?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수의 관계일 때 서로소라고 한다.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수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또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곱하기 삼의 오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 이와 같은 문제가 나올 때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선생님이 나열해 보겠습니다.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또 이 아래다가 두 번째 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또 이의 네제곱 곱하기 삼의 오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선을 긋고요.
아, 소인수가 이인수를 이렇게 나열해 놨죠. 소인수가 이인수를 나열해 놨는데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가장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가장 작은 수를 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의 제곱. 가장 작은 수가 이의 제곱이죠. 다음에 삼 중에서도 공통인 소인수가 삼인수 중에서도 지수가 가장 작은 수를 또 택할 것입니다. 그러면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런데 공통인 소인수가 오인수가 되려면 여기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 오는 공통인 소인수가 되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러, 이렇게 다 끝나면은 여기서 골라낸 공통인 소인수 중에 가장 작은 수들의 곱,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소인수분해 형태로 쓸 수도 있고요. 또는 이의 제곱은 사죠. 또는 삼의 제곱은 구고요. 이것은 사, 구, 삼십육. 이렇게 삼십육으로 써도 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서 어, 문제 물음에 따라서 우리가 답을 해주면 되겠고요. 어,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오 하면은 삼십육을 이렇게 써놓는 게 더 안전하겠죠? 삼 번. 다음 중 두 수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세제곱의 공약수가 아닌 것은, 여기서 먼저 우리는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할게요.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그럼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 또 이 같은 공통인 소인수 아래에다가 이의 제곱 곱하기 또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세제곱, 이렇게 선을 긋고요. 자, 이 공통인 소인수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지수가 작은 수는 이죠. 그렇죠? 이. 다음에 또 공통인 소인수가 삼인수인 중에서 지수가 작은 수는 삼의 제곱이에요. 요거요.
다음에 공통인 소인수가 칠인수 중에서 지수가 작은 수는 칠의 제곱이죠. 이 세 수 구한 것을 모두 곱한 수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것인데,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뭐가 된다고요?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고요. 공약수요. 그러므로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과 같던지 이 수보다 이 수의 반이 된다든지 삼분의 일이 된다든지 오분의 일이 된다든지 하는 수들은 모두 다 공약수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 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일 번 이 곱하기 칠, 아, 이 곱하기 칠은 이가 여기 있는 이가 최대 공약수 이 속에 포함되어 있죠. 포함되어 있으면 약수가 되는 것이거든요. 또 이 칠이요. 이 칠도 칠의 제곱 안에 포함되죠. 그러니까 이도 포함되어 있고 칠도 최대 공약수 안에 포함되어 있으므로 일 번은 바로 공약수가 되는 것이죠. 이 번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 이렇게 했어요. 자, 삼의 제곱은 최대 공약수 여기 삼의 제곱 여기 있네요. 그럼 삼의 제곱 안에 포함되어 있죠. 또 칠의 제곱도 최대 공약수 칠의 제곱 안에 포함되어 있죠. 그러므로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은 최대 공약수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 안에 포함되어 있는 수예요. 공약수에 포함되어 있는 수가 되겠습니다. 삼 번 이의 제곱, 여기 이의 제곱 있죠? 그런데 여기 최대 공약수 여기 보십시오. 이의 제곱이에요? 그냥 이라고만 되어 있잖아요. 이것은 하나라도 최대 공약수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수가 있다고 할 때에는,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 그 수는 공약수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이 이의 제곱이 최대 공약수 안에 포함되어 있느냐? 포함되어 있지 않잖아요. 이잖아요. 그냥. 그죠? 그러므로 삼 번은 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삼 번은 공약수가 아닙니다. 사 번이요. 이 곱하기 이는 어, 포함되어 있네요. 이렇게요. 또 삼 어, 포함되어 있네요. 칠 어, 포함되어 있죠. 오 번이요. 이 어, 포함되어 있네요. 삼의 제곱 어, 포함되어 있어요. 칠의 제곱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사 번과 오 번도 공약수가 되는 것이죠. 공약수가 아닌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 두 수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일의 세제곱, 또 하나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 곱하기 십일의 비제곱의 최대 공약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일의 제곱일 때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이 번 문제처럼 또 삼 번 문제처럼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볼게요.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일의 세제곱, 또 공통인 소인수가 같은 것끼리 나열해서 이의 네제곱 아래다 써놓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오의 세제곱 곱하기 십일의 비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긋고요. 여기에 최대 공약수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문제에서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일의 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공통인 소인수의 지수가 작은 것을 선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이의 에이제곱과 이의 네제곱인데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 선택할 때 우리가 이의 제곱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A가 바로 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사는 아닐 거예요. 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A는 이일 거예요. 그래서 A는 이 이렇게 우리가 바로 선택할 수 있고요. 다음에 아, 공통인 소인수가 십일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십일의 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요. 최대 공약수에서 구한. 그러면 십일의 세제곱 또 십일의 비제곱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b가 바로 이가 되어야지 우리가 최대 공약수가 십일의 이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b는 얼마다? 이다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 빼기 b를 구하라. 이 빼기 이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